안녕하세요. 슬기튜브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나갈 때? 나갈 때나 놀러 갈 때 하는 간단한 화장 메이크업 할 거예요. 어, 제가 앞머리가 있잖아요. 그리고 이런 머리카락들을 음, 흘러내리는 걸 막기 위해 친구랑 맞춘 이 헤어밴드. 귀엽죠? <laughs> 이렇게. 이게 다 이렇게 막아줘서 좋아요. <laughs> 제가 빡빡이를 못생겼어도 <laughs> 이해해주세요. 일단은 저는 선크림을 꼼꼼히 발라주는 스타일이에요. 오늘이 되게 날씨가 쨍쨍하거든요. 그래서 선크림 엄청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. 이걸로 제가 쓰는 건 해피바스 마일드 선크림입니다. 이렇게 짜주시고, 아, 여러분들 이거 카메라에서는 피부가 까맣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안 그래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희 엄마가 지금 거실에서 노래 틀고 계셔서 좀 소리가 들려도 그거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무시하면 돼요. 무시. 됐다. 이렇게 퍼프로 팡팡팡팡. 제 폰은 그 아이폰이라서 그런지 그게 없어요. 카메라 할 때 일시정, 동영상 찍을 때 일시정지 버튼이 없어요. 갤럭시는 그런 거 있죠? 아이폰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좀 불편하고 단점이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벌써 유튜브 한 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구독자가 열 명이나 됐더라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나중에 구독자 더 많아지면 애칭도 정할게요. 그리고 반모하신 분들은 소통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. 여기서부터는 잘 안 발리니까 손으로. Under the sea, under the sea, under the sea. Under... 저희 엄마가 영어 노래를 들어요. 영어 팝송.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다 발랐죠. 그러면 이제 저는 뭘 발라줄 거냐? 볼터치를 해줄 거예요. 원래 이게 저희 엄마 거거든요? 근데 제가 볼터치가 없어서 이걸로 쓰고 있어요. 립스틱인데 이게 색깔이 되게 이뻐요. 저는 음, 이거, 이거 이 둘 중에서 많이 있어요. 이거 색깔 너무 이뻐서 이렇게 됐다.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퍼지듯이. 저는 볼터치를 진하게 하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생기가 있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볼터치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해요. 어? 됐다. 제가 중학생이라 그런지 이제 화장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주말이라도 이렇게 꾸미고 다녀요. 나 이렇게 보니까 얼굴 되게 동그랗다. 자, 그 다음은 이렇게 피부가 끝났어요. 저는 아이섀도우 잘 안 하는 편이에요. 그 다음은 이거 립밤을 바를 거예요.
이거는 영어 선생님이 주신 꿀 허니 립밤이에요. 아, 그 다음 제가 아끼는 틴트. 어딨냐? 여기 있다. 자, 틴트들을 가져왔어요. 슈. 일단은 먼저 이거 저희 엄마가 주신 <laughs> 더페이스샵 플랫 글로시 스틱. 색깔은 베리업 레드 이 호입니다. 이거랑 이것도 더페이스샵 거예요. 이건 제가 직접 산 건데 더페이스샵 watery tint. 이게 한 사천 원? 그 정도 했어요. 저는 아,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많이 하고 틴트 바르기 전에 립밤을 많이 발라요. 이렇게 했죠? 이렇게. 너무 진하다. 근데 화장 지적은 안 해줬으면 해요. 제 생각에는. 이렇게 해서. <laughs> 어떻나요? 이렇게 보니까 되게 무서운데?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. 뿅!